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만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디쓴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 울고 가엾기 짝이었구나. 떠난 기차에 손 흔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조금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가지시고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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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슬픈 사연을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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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나이로 태어나서 이름 석자 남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지나간 세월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것을 잊자 잊자 털어버리자. 조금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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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슬픈 사연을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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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짝짝짝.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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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슬픈 사연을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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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짝짝짝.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의성 국가지질공원 인증기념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우리 의성이 이렇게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또 지구과학적으로도 이렇게 인정받는 곳이기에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여러분? 오늘 끝까지 재밌는 시간 보내셔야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좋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날 끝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신다면 제가 오늘 노래를 좀 많이 하고 갈까요? 괜찮으세요, 여러분? 시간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요, 당신만이라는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노래를 하다가 머리 위로 이렇게 하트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박수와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가능하실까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트를 하면 감사합니다. 당신만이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 함성이 작은데요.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만이 내 전부이니까. 감사합니다. 당신만이라는 노래였습니다. 흥이 좀 올라오십니까? 즐거우십니까? 이 분위기 이어서 제 노래 중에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여러분, 함성 한번 준비하시고 큰 소리로 함성! 머리 위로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니 조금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둘이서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자, 여러분 함성! 날 따라 따라와.
너무 잘생겼어!
아이고 디대, 아이고 디라. 좋으시죠 여러분? 오늘 잘 오셨죠? 아, 저도 이렇게 행복하고 기분 좋은 날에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뵈서 얼마나 뭐라고요? 잘생겼다고요? 예, 제가 좀 잘생긴 편이긴 합니다. 알아주셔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우리 여러분 가수분들 노래 몇 곡씩 하고 퇴근했어요? 몇 곡 불렀어요? 10곡을 불렀어요? 형님 10곡을 불렀어요? 우리 의성군민 여러분들과 우리 희랑별 팬클럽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저를 붙잡아 주시려고 아주 그냥 뭐 사실 저는 여기까지긴 합니다만 여러분들께서 뭐 원하신다면 노래를 더 부를 의향은 있습니다. 다음 곡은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즐거운 날 이런 축제 현장에 풍악을 한번 울려봐야겠죠? 풍악을 울려야겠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 딱 맞는 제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목이요, 풍악이에요. 풍악. 이 곡 들려드릴 건데 노래 중간에요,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쿵짜라짜짜짜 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우리 팬클럽에게 교육을 참 잘 시켜놨어요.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면 되는데요. 콩짜라짜짜짜 헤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콩짜라짜짜짜. 몇 분 안 하시는데요, 이쪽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짜라짜짜짜. 저기 젊은 분 안 하십니다. 하얀색 옷 입고 계신 여자분? 네, 맞습니다. 제가 딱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콩짜라짜짜짜. 좋습니다. 이쪽도 콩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랑 박수 한번 쳐볼까요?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맘 내 맘도 따라오네요. 콩짜 콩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콩짜 콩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알랑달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들어보세요. 콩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콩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콩짜 콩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콩짜 콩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콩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콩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짝쿵짜자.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앵콜이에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셔가지고 제가 아주 의성에 와서 오늘 영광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배꼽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 의성에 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의성에 오면 제가 기본적으로 노래를 4곡 이상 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 의성 국민 여러분들께서 김희재를 많이 사랑해 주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사랑해 주시는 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실 때도 안전하게 귀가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공연도 끝날 때까지 끝까지 꼭 관람하셔야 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예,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 우리 주황 색깔 옷을 입고 이렇게 반짝반짝 봉 한번 흔들어 보세요, 여러분. 김희재 팬이 아니어도 오늘 주황색 봉 받았다 하시는 분들도 한번 흔들어 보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제가 어딜 갈 때마다 항상 응원하러 와주시고 그 지역을 또 오늘은 의성이죠. 의성을 많이 사랑해주는 팬클럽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인데요. 오늘 의성을 방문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너무 오랜만에 만났죠? 전 잘 지냈어요. 네. <laughs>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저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훌륭한 가수분들 기다리고 계시니까요. 끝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사실 이거는 뭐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흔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마음껏 흔드시고 노래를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음껏 같이 하시고 또 김희재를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 소리를 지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껏 소리를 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곡 신나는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떤 노래요? 뭐라고요? 어떻게 알았어? 딱 그 노래 준비했는데. 돌리도 신나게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놀아볼까요?
아싸 아싸 좋다. 너만 바라볼 때 벌써 옆에 있을 때 손 높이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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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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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여러분 손 높이 들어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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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자, 흔들어 흔들어. 아싸 아싸. 너만 바라볼 때 한 번 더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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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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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손 높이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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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
김희재 씨가.